안녕하세요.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, 원지입니다. 네, 지금부터 FFF 캠페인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Fun Fearless Female 캠페인 시작합니다. 무조건 fun이죠. 선택의 기준에 거의 제일 큰 게 재미있던 것 같아요. 아! 이거 알아요. 내가 뭘 좋아하는지 제대로 알아야 돼요. 생각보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많이 들었던 게 저는 다 이런 줄 알았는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 정확히 모르신다고 하시는 댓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막 먹는 거부터 입는 거 이게 취향이 좀 확고한 편이거든요. 그거를 할 때 기분이 좋잖아요. 나를 잘 아는 거. 너 자신을 알라. 소크라테스. 예. 나를 대표하는 키워드 첫 번째는 두 가지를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. 효율성과 귀찮음. 귀찮은 게 세상에서 제일 싫거든요. 그러니까 안 귀찮으려고 효율성을 중시하게 된 케이스란 말이에요. 짐 쌀 때도 안 귀찮으려고 엄청 효율성을 따져서 싸고 집에 청소도 그래서 열심히 하는 편이 있어요. 저는 자주 나가니까 꾸러미를 만들어놔요. 여행 상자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쪽쪽쪽 뽑아서 담을 수만 있게. 스킨, 세안 제품, 뭐 몸 씻는 거, 배터리 충전기. 효율성의 끝판왕인데 이것도 타우린백인가 이거 좋아요. 왜냐면 이게 안 찢어지거든요. 안경을 무조건 들고 다녀요. 이걸 제가 이번에 만든 거란 말이에요. 같이 자주 가는 안경집에서. 안경을 두 개 들고 다니니까 안경통을 최소 세 개 막 네 개 들고 다니니까 안경통이 많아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대박이죠. 이런 걸 누워서 맨날 고민만 한다니까요. 부피 최소화, 들고 다닐 때 귀찮지 않게. 그 다음에 이제 스킨 로션도 귀찮잖아요. 막 다 챙기기. 여행용인데 그러니까 two in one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크림 스킨 합친 거 하나만 발라요. 더운 여름에 이런 거. 다음 거도 뭘 할까 하다가 그래도 이제 제 본업이 있으니까 조그마한 카메라. 이것도 제가 큰 거 들고 다녀봤거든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 조그만 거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저를 대표하는 두 번째 키워드는 여행입니다. 이유를 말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이제 이 여행이 이제 직업이 되고 일상이 되어버려가지고요. 여행이 진짜 키워드가 아니고 삶이 돼버린 느낌이긴 합니다. 네. 아, 저 이번에 최근에 그 지구마불로 다녀놓은 아마존! 아마존 또 가고 싶어요. 코스모 구독자님 여러분, 시간과 <laughs> 여유만 있다면 아마존 꼭 가보세요. 진짜 진짜 좋았어요. 일단 거기가 좀 습한 기억이라 너무 더웠거든요. 너무 촉촉해요. 생명이 살아 숨쉬는 그 대자연 다큐멘터리 속에 내가 들어가 있는 게 아, 약간 비현실적으로 이상했어요, 기분이. 근데 그게 제가 세렝게티도 가보고 했잖아요. 다른 대자연이랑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. 거기는 진짜 막 생명이 막 살아 넘치는 그런 곳이 느낌이 들어가지고 감성이 없는 사람인데 막 감성적으로 변하는, 뭔가 자연으로 통해서 이렇게 감성적으로 되는 게 신기했어요. 막 울고 그랬어요. 밤하늘에 별 보는데. 약간 고급 여행 유튜버가 될 수 있다면 좋겠다. 그 나이대에 맞는 여행을 제가 또 소개해드릴 수도 있겠다. 오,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키워드는 curved.
곡선. 외형적인 거에 약간 쭉쭉 뻗은 직선적인 게 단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콧대도 여기 약간 이렇게 곡선이 져 있거든요. 눈썹도 얼마 전에 제가 진단을 받았는데 곡선이 잘 어울린대요. 그리고 안경도 동그란 게 잘 어울리고, 그래서 그런가 머리도 파마했을 때 사람들이 되게 이 캐릭터를 되게 부각된다고 막 좋게 봐주셨단 말이에요. 어깨도 round shoulder고 보니까 곡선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골라봤어요. 아, 있죠. 제가 그 영상에도 있는데 거기가 이제 히피펌의 성지가 돼가지고 이, 이 머리거든요. 삼만 원 주면 영양을 넣어주시는데 영양하실 때 계란, 생계란을 탁 깨서 넣어주세요. 거기 진짜 갈 때마다 구독자님 만나거든요. 거기 진짜 잘해요. 제가 압구정도 가보고 했는데 거기가 짱이에요. 머릿결 안 상하고 오래가고. 노랑머리 미용실 <laughs> 신림동에 있습니다. 근데 안 돼요. 이거 알려드리면 안 돼요. 그 워라밸 너무 좋으셔서 일주일에 세 번 쉬시거든요. 예약도 안 된단 말이에요. 이제 경쟁자 더만 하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 둥근 건 맞는 것 같아요. 모나진 않았어요. 확실한 건. 모났다는 게 제가 지금 방금 정의를 해보니까 내 생각과 다르면 아니다. 이것도 모난 성격일 수도 있잖아요. 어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네 생각도 맞고 내 생각도 맞다. 약간 이런 편이긴 해요. 저의 키워드 다섯 번째는 개인주의입니다. 남을 피해를 주는 건 싫어하는데 관심도 없어서 이기주의랑 다른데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이기주의가 아니라 개인주의예요. 그래서 이게 나, 이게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나만 잘 살자. 그러니까 화가 날 일이 없는 거예요. 일단 남한테 기대를 안 하는 거잖아요. 뭘 줄 때도 저는 돌려받을 생각을 안 하고 주니까 서운할 일이 별로 안 생겨요. 그리고 나랑 틀리다가 아니고 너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진짜 서운한 게 생각 별로 안 생겨요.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단점은요, 조금 사람들이 나를 좀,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세요. 제가 너무 이렇게 개인주의니까 이렇게 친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이긴 합니다. 여기 돌고 도는 키워드 딱 다섯 가지로 저의 성격이 다 설명이 돼요. 여러분들 그 좀 <laughs> 와, 좋은 말 하려니까 어렵네. 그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좀 아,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화이팅! 여러분, 저 원지와 함께한 에프에프에프 캠페인이 끝이 났습니다. 저희 코스모폴리탄 조댓 구알 딸랑딸랑 해드시고요. 오늘 하루 진짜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뿅!